키는 첫인상인 것 같고요. 몸은
좀 터질 것 이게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aughs>
어필하시려면 까고 오시고.
야.
옛날부터 막 친구들이 어 이러는데 뭐 뭐가? 아. 징그러워.
마지막입니다. 이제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데 남자분들도 그렇고 여자분들도 그렇고 뭘 주면 가장 좋아할까, 가장 만족할까, 이런 걸 알아보는 컨텐츠예요.
어. 그죠. 맞아요.
어려워요, 진짜.
내 취향도 내가 보기 전까지는 알 수가 없어.
그건 맞아.
네.
내가 이거 갖고 싶다 해도 딴 거 막상 보면
어.
아, 맞아.
어, 또 저게 더 괜찮아.
좋을 수도 있단 말이죠.
맞죠.
맞아요, 맞아요.
형은 만약 여자친구가 형한테 선물 뭐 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저요? 뭘 줘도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당장 뭔가 내가 필요한 거나 좀 센스 있는 선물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뭐가 필요한 거 알아서 그걸 챙겨주는?
음.
그 마음이 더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럼 형 마음이 꽉 당긴 편지와 시계, 롤렉스.
아, 롤렉스까지.
만약에 여기서 어, 저는 마음이 꽉 찬 편지요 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쓰나 내가?
아, 솔직하게 롤렉스를 준다는데.
어. <laughs> 오, 된장 스타일로 이제 이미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게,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네.
그래요.
<laughs> 이제 크리스마스 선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롤렉스가 좋아요.
야, 일단 이제 뭐 손에 관련한 선물들, 여성들 좋아한다고 알고 있긴 한데 핸드크림이냐, 이 장갑이냐.
핸드크림 장갑. 그 여자분들 입장에서 어떤 거 좀 더 좋을지?
그렇지.
아,
뭔가 여자친구 아니라 썸 타는 사람한테 부담스럽지 않게 줄 수 있는 아이템이라 고민하는 분들 많을 거예요.
어, 맞아요.
핸드크림을 더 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형이 줄 때?
네, 여자분한테 줄 때 내 생각 더 많이 할 수 있잖아요.
오. 바를 때마다?
어.
음.
핸드크림은 뭔가 여자분들이 진짜 많이 바른단 말이야.
음. 음.
그래서 계속 생각하지 않을까.
궁금하네요. 어, 일단 은영님.
네.
저는 장갑을 선택하겠습니다. 네.
어.
왜냐면 핸드크림은 사실 안 좋아하는 향을 받으면은 음. 써야 될 때도 약간 곤욕일 것 같은데 장갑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색깔만 잘 내가 좋아하는 색깔 알면 편하게 선물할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럼 요거 만약에 핸드크림 장갑 둘 다 마음에 드는 걸로 받는다 쳤을 때 뭐 받는 게 좋아요?
아, 그러면은 저는 핸드크림이 좋아요.
그러면 마음에 드는 취향만 확실하면 핸드크림이 좋다는 거네.
네.
오, 고은님은요?
저는 핸드크림. 저를 생각하면서 그 향을 골랐을 것 같은.
여자분들은 그 과정도 생각합니다.
아.
네.
아.
그리고 그 향이 날 때마다 그 사람이 생각날 것 같아요.
이걸 노려야 됩니다.
좋습니다.
이런 포인트.
근데 이건 되게 F 같은.
아! <laughs> 맞아, 맞아.
아니, 전 솔직히 냄새를 맡으면서 그 준 사람 생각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아우!
<laughs> 네.
그냥 내가 좋으면 좋은 거지.
이게 엠비티아이가 과학이에요.
과학이에요, 진짜. 아, 이거 뭐가 좋아요? 장갑이 좋죠.
그래서 장갑이 좋습니다.
어.
핸드크림은 너무 많이 받아요, 솔직히. 생일 때마다 막 장갑은 솔직히 제가 많이 받지는 않은 것
아, 맞아, 맞아.
굳이 크리스마스에 핸드크림은
같아요.
어.
맞네. 정확한 접근이었어요.
아, 핸드크림은 굳이 내가 사도 돼.
네.
내가 사긴 싫은데 필요한다.
갖고 싶은 거.
막 이런 게 장갑?
어.
제일 좋은 건 장갑 핸드크림까지 주는 거야.
어, 당연하죠.
아, 역시.
센스지.
미쳤다.
두 개 다 아니면은 장갑.
아니, 같은 손이니까.
네.
목걸이 향수. 아.
아.
<laughs> 완전 고민이.
아, 진짜 너무 괴롭다.
둘 다 가격대가 동일하다는 가정하에인가요?
그죠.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제인 씨 입장에서는 목걸이에요, 그냥.
일단 둘 다 오십만 원으로 정합시다.
감히 예언해보지만 티를 안 했기 때문에
아니, 소모품이잖아.
그쵸?
향수는 안 뿌려도 돼, 그만이고.
맞습니다. 향수는 소모품이라.
아, 소품이고.
<laughs> 둘 다 오십만 원 막 톰포드 향수 준다고 하더라도 금방 써요.
뭐 두 방울씩 쓸 거 아니면.
여자분도 뭐 머리도 감아서 뭐 샴푸 냄새, 바디워시 뭐 엄청 많은데
어,
음.
목걸이는 없잖아 지금.
아, 없잖아.
<laughs> 그런 느낌이죠.
고은님은요?
저도 목걸이.
역시 주얼리 브랜드가 괜히 잘 되는 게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저도 목걸이입니다.
아.
크리스마스는 블링 블링 해야 되잖아요.
맞아. 작고 반짝이는
그럼요.
그렇게 비싼 게 아니더라도
어.
맞아요, 맞아요.
그냥 열어서 딱 뭔가 나왔을 때 이걸 준다는 자체가 좋은 거예요.
어.
뭔가 로맨틱해요.
오히려 작은 상자가 더 설레.
야, 참.
야, 야, 열심히 일해야 돼요.
아, 열심히 일해야 돼. 작으면 작을수록 더 비싸진단 말이에요.
네. 네, 열심히 해야 돼요. 어, 그럼 금입니까, 은입니까?
저는 완전 실버기 때문에 금 주면 살짝 짜치는.
전 약간 로골.
로즈, 어, 로골, 로골.
저도 근데 약간 로즈 골드 쪽인 것 같아요.
로골은 실패가 없어요.
맞아요.
한국인들은 로즈 골드 하셔야 됩니다.
로즈 골드로. 야, 명품 목도리랑 직접 이거 야
아니 이거는 제이 씨는 말하고 있죠? 아 이미 말하고 있어요.
말하고 있어요.
굳이 뭐 직접 짜 제대로 된 게 있는데 만약에 여기에 직접 짜은 목도리 스토리라인이 들어가면 달라질 수 있어요.
어떤 스토리라인이 들어가죠?
이제 이 생을 마감하는 직전에 마지막 여자친구의 선물로
그런 스토리보다는 직접 짜온 목도리가 이기는 경우는 목도리의 퀄리티가 브랜드보다 뛰어날 때.
아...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장인이야, 장인, 장인.
장인이야.
장인이야.
그럼 많이 차고 다닐 겁니까?
제 취향이면은 많이 차고 다닐 것 같은데
한 이백만 원 들 것 같은데.
그거 아니, 한 삼백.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가끔 저랑 너무 취향이 안 맞을 때가 있잖아요. 저는 체크 별로 안 좋아하는데 체크를 사온다거나 이러면은 조금 효용이 없어지기 때문에 더 내 취향을 저격하는 쪽으로.
어...
근데 목도리는 진짜 근데 선물하기가 센스 있는 선물이라서 여성분이 어떤 옷을 입는지 잘 봐야 돼.
맞아.
고은님은요?
저는 아무래도 직접 짜온 목도리가 감동을 생각했을 때는 투박한 손으로 막 이거 하고 있다고 생각해봐요.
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 거기에 또 전제 조건이 투박한 손이네요.
해장손.
전혀 이걸 할 것 같지 않은 손과 몸으로.
어, 할... 취향이 확실하시네. 여기 엠비티아이가
투박하게 들어갔잖아요.
은영님은요?
저는 브랜드 목도리 선택하겠습니다.
아.
네. 삼십 대로서 솔직히 짜고 있는 사람도 없습니다. 굳이 그렇게 피곤함을 선택하게 하고 싶지도 않고 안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완성도가 또 떨어질 수도 있어.
맞아요.
맞아.
아, 사는 게 나아요.
원래 사는 게 가성비가 더 좋아.
아, 직접 짜려면 진짜 힘들어요.
근데 이거 진짜 해놓으면 진짜 감동 받아야 돼.
감동이긴 하죠. 진짜 감동.
거의 종이학 수준이잖아요 지금.
맞아.
종이학 저거 맞나요?
바다는 봤어요.
오, 역시 마성의 남자.
야, 남자가 받기 쉽지 않은데. 야,
명품 가방, 정성 가득 손편지.
좀 예민한 질문이죠? 일기장처럼 너와 만난
깡씨부터 명품 가방, 정성 가득 손편지 어떤 거 선택할 겁니까? 어떤 거 선택할 거예요?
저는
어. 아...
정성 가득한 손편지는 받아봤잖아요, 어릴 때.
와, 에이. 와, 그것도 조금.
와, 알겠습니다.
형 롤렉스 네, 은영님요?
넘어갑시다.
여기서는 뭐 누구나.
솔직히.
아, 누구나.
사실 이건 그렇잖아요. 이거는 다 세트 아니에요, 그냥?
이래놓고 은영님은 명품 가방 둘 다 손편지를 고르면 웃기겠다.
그녀는 믿어요. <laughs> 그녀는 그렇게 내려가지 않을 거예요.
자, 명품 가방.
네, 사실 두 개 중에서 하나를 고르려고 하면은 음. 명품 가방 주면서 편지도 같이 주면 좋겠지만 어떡하겠어요. 선택은 명품 가방 해야죠.
아, 근데 맞긴 해요.
네. 열심히 일해야 돼요.
저 손편지 쓸 마음으로 열심히 일해서 가방 사주는 게 좋죠.
아.
그렇죠.
고은님 얘기 먼저 들어볼까요?
아,
저에게 기대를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명품 가득.
정성 가득해서 가방.
아,
정성 가득해서 명품 가득은
그런 사람 아니고.
방금 전까지 그 투박한 손으로 목소리 짜는 것까지 얘기했는데
이거 근육 이렇게
투박한 몸으로 미니백 이렇게 고르는 게 더 반전이야.
어,
명품 가방은 또 장인이 정성 가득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아니 남이잖아요.
비싼 정성이 들어갔다.
어.
아니 남자친구가 작가야 작가. 편지를 책으로 내서 낸 거야 교보문고에.
그래도 명품이요.
결국 나를 이용해서 지금 돈 벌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돈으로 명품 가방 사주면
돈을 이 통장 계좌로 딱 해놓는 거지.
끝까지 갑니까?
끝이 없으니까.
명품 가방으로 여러분 합시다.
자, 아, 이건 쓰레기 아닙니까? 이건 쓰레기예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이거 고민 많아요. 왜냐면 이걸 커플링으로 선물할 거냐 아니면 어 너만을 위한 반지냐.
나만을 위한 반지냐? 커플링은 명품이 아닌 거죠?
이 두 개 합친 거가 하나 가격이고 얘 나눈 가격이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아 이해됐어요. 네. 저는 뭐 저를 위해서 명품 반지 사주는 게. 아 왜냐면은 아 이거 진짜 이유가 있어.
돈 쓸 거면 <laughs> 맞죠? 돈 쓸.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커플링은 저는 개인적으로 반띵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은 얘가 나한테 이 정도 명품 반지를 사줬으면 나도 한 일 년 동안 일해가지고 <laughs> 그 명품 반지 나중에 사주면 그걸로 커플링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너무 나중으로 기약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남자 입장에서.
그만큼까지 함께 해줘야 떨어지는 게 있는.
어, 너도 받을 자격이 생긴다. 이런.
너무너무 고맙죠.
어.
커플링도.
결국 명품 반지네요.
커플링은 나중에 뭐 그냥 동네에서 사도 돼요.
굳이 돈 쓸 거면 명품 반지 사는 게 낫지. 같은 돈이면.
기분은 더 좋을 것 같다.
음, 저는 커플링?
같은 느낌?
같이 하는 거를 사왔다는 게 너무 감동이지 않나요? 뭔가 이렇게 딱 열었는데 두 개가 있어.
아.
어머나, 하나는 약간 프로포즈인가? 약간 갑자기?
아.
약간 이런.
커플링 요즘 어떻게 하나요? 헤어지면 이렇게 아 각자가 처리한
다, 당근에다가 팔던가.
명품 반지 받았는데 제이 씨 만약 헤어지면 어떡할 겁니까? 반지.
계속 하고 다니죠.
노상관.
그건 맞지, 노상관.
커플링이 아니었으니까.
아, 노상관.
아니요.
저는 커플링을 선택했어요.
어.
저도 같이 뭔가 생각하면서 골라와서 그 선물이 나를 위한 선물이긴 하지만 같이 나눠 끼는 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역시 F.
어, 나만 좀.
네.
아니 근데 그럴 수 있어요.
아니요 형 형은 이거잖아요. 형 T잖아요.
저, 저도 근데 커플링이 좋긴 한 것 같긴 한데. 아, 본인 까르띠에게 좋은 거군요.
아니, 아니, 아니.
이렇게 지금
알겠습니다. 깡님은 혼자 명품 반지 사는 걸 좋아하는 거.
확대하면서 이건 내 거야 이렇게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나는 근데 개인적으로 잘 안 끼게 되더라고. 디자인 때문에.
아 맞아요. 커플링으로 나온 반지들이 대체로 예쁘지가 않아.
매일 끼면은 이 룩이랑 좀 안 맞을 때가 있다 보니까
그럴 수 있기는 해.
그리고 커플링은 사실 제가 고르고 싶어요.
아.
그래서 그랬어요.
아.
명품 반지는 진짜 그냥 그 돈 다 나한테 써서 주는 거니까 고마운데 커플링은 맨날 끼고 다니잖아요.
어.
그러니까 내가 고르고 싶었다.
아, 아.
이거는 하나 둘 셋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명품 니트!
명품 니트. <laughs>
잠옷을 굳이.
어.
명품 안 들어가도 돼요. 나 혼자 니트여도 니트.
어? 나는 그러면 잠옷이야.
진짜?
명품 아니면 전 잠옷이 좋아요.
이건 맞긴 하죠.
니트 보풀 생기고 별로야. <laughs> 그건 그냥 잠옷 되는 거잖아요.
직접 짠 니트.
그 직접 짠 니트가.
아.
<laughs>
진짜 찬 니트가 잠옷이 된대요. <laughs> 제대로 못 만드니까 잠옷 되는 거나.
어, 어, 신선한 답변인데요?
어, 신선 답변이었어요.
<laughs> 이렇게 해서 선물이 좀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어, 벌써 끝났어요?
야, 하나씩만 고르고 끝냅시다.
어,
은영님이 제일 받고 싶은 크리스마스 선물.
제일 받고 싶은 거.
아, 네, 저 목걸이.
오.
고은님?
저는 커플링?
오.
제이님?
저는 가방. <laughs>
저게 맞아요. 여기 나온 것 중에 제일, 제일 지금.
솔직한 거지.
네.
형,
저는 정성스럽게 쓴 손편지.
저도.
뭐야?
아, 진짜, 진짜.
아, 이거 혹시라도 보는 여자분들이 <laughs> 그러면 그냥 정성스러운 손편지만
진짜 다 편지만 주셨으면 좋겠다.
아, 전 반지.
아, 저는 그러면, 전 향수, 향수.
좋은 반지. 그럼 롤렉스보단 향수.
그 사람이, 아, 좀 롤렉스요. <laughs> 어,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 편지는 뭐예요?
손편지는 어디든 같이 갈 수 있으니까 롤렉스랑 같이 넣을 수 있잖아요.
음.
제가 만약에 여자친구 있으면 저는 이제 옷을 관심이 많고 좋아하니까 좀 여자친구 입어줬으면 옷도 선물 많이 해주고.
전 신발 선물도 많이 해줬어요.
도망가라고요?
그냥 난 그런 거를 미신을 약간 깨고 싶은 느낌이랄까?
잘 잡기 때문에, 어, 잘 잡았기 때문에 어떤 선물이건 간에 진심으로 전달해주면 다 좋아하는 것
아쉬워?
맞아요.
같아요.
이렇게 해서 연말 크리스마스 선물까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야, 오늘 은영님 고생 많으셨는데 오늘 어떠셨나요?
네. 음.
저도 오랜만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내가 뭘 좋아했더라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시간이 됐고요. 그리고 또 아, 남성 패션 보면서 나의 취향이 정말 확고하구나. 오늘 좋은 시간이었고 재밌는 컨텐츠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두 번째 나오셨는데 또 오늘 또 어떠셨나요?
네.
저번에 또 느낌이 다른 컨텐츠죠?
저번엔 아무래도 남자 속옷편에 출연했어가지고 <laughs> 이번에는 제 취향도 알아갈 수 있고 그리고 남성분들한테 팁을 드릴 수도 있는 시간이었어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저를 또 두 번째나 불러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너무 주옥 같은 이런 멘트들이 많았어요. 아니
속옷을 하면서요? 주옥 같은 말씀 하셨다길래.
아니, 아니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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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동이 들어가 있는 이 선물에 대한 얘기도 잘 해주시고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
아, 오늘요? 아, 미안합니다. 네. 어, 진짜 너무 솔직했어요.
제이님 오늘 티로서 오늘 역할을 많이 해주셨는데 어떠셨나요?
맞아요.
<laughs>
저 혼자 이렇게 티일 줄은 진짜 몰랐는데 보시는 분들이 좀 많이 속물이라고 오해하실까 봐. 근데 뭐 또 그런 건 아니고.
현실적인 거지.
아, 맞아요. 저도 제 자신에 대해서 많은 반성을 하게 되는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할 필요 없어!
취향만 그런 거지.
이 당당한 매력이 어, 전 너무 좋아 보였어요.
어, 음. 아니, 원래 T들은 솔직하게 표현하고 또 잘할 때 잘해주고
네,
맞아, 맞아.
다 합니다.
츤데레 같은 거죠.
저의 취향을 조금 더 확고히 좀 이렇게 해가는 시간이었습니다.
아.
형 요즘 자주 보는데 형 급하게 불렀는데 좀 어떠셨나요?
네네. 네.
형 뭔지 모르고 왔거든요.
어. 어, 일단 뭔지 얘기를 안 해줘가지고 근데 너무 재밌었고 여성분들이 이제 어떤 걸 더 좋아하고 어떤 걸 선호하고 이런 거를 배워갈 수 있는 시간이 너무 좋았고 너무 재밌게 유쾌하게 한 것 같아서 기분 좋게 또 우리 예쁘신 분들이랑 또 대화도 할 수 있었고
<laughs> 네. 음. 음. 우리가 언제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대화를 해보겠습니까?
네, 그죠.
음.
재밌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남자 취향과 이 선물에 대해서 알아보는 컨텐츠는 마치도록 하고요. 이번 연말 때 선물 고민 완전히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으.